단비야, 오후에 지금 다 피곤하고 힘들거든. 엄마도 아빠도 저녁 준비해야 되는데 고모가 주신 고기 구워 먹으려고 하거든. 아빠가 엄마 힘드실까봐 여쭤봤어. 단비랑 있을 거야, 고기 구울 거야? 엄마가 뭐라는 줄 알아? 모르겠대. 모르겠대. 당연히 단비랑 있는 게 좋으니까, 아, 제가 단비랑 있을게요. 구우세요. 이렇게 해야 되잖아. 모르겠대. 그러니까 고기 굽는 그 힘, 저녁 차리는 그 힘듦이랑 단비랑 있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나 봐. 그건 엄마 생각이야, 단비야. 아빠는 생각 달라. 아빠는 무조건 단비랑 있는 거 제일 좋아. 엄마가 그냥 편하게 하시려고 하라고 이렇게 선택권을 줬는데 아빠 너무 놀라서 영상 안 찍을 수가 없어, 단비야. 알았지? 단비야, 그건 엄마야. 아빠는 당연히 단비랑 있는 게 좋아. 그냥 엄마를 위해서 더 좋은 단비와 있는 시간을 포기하고 아빠는 식사를 준비하겠다는 거거든? 엄마는 모르겠대. 그렇다고. 아빠는 우리 단비 미스 코리아, 미스 태국, 미스 월드 다 가능할 수도 있다고 막 생각되거든? 엄마는 그냥 웃어. 미소만 짓고 침묵이야. <laughs> 단비야. 아니, 이게 실물이 너무 예쁘고 화면이 좀 그래. 단비야, 사랑해. 아니, 너무 얼굴 다음에 몸 아니냐? 목은 없나요? 알았어, 알았어. 아, 목 없는 미스코리아도 있지 뭐. 와, 옆에서 엄마 웃는 <laughs> 들리지? 단비야, 엄마가 이래. 아니야, 아빠는 아니야. 아빠는 우리 딸 제일 예뻐. 우리 딸? 아, 너무 좀 그렇다. 미안해. 아, 미안한 건 아닌데 <laughs> 좀 그러네. 단비가 제일 예뻐. 우리 딸?
우리 딸이지.
아니, 딸이야. 우리 딸인데 내가 뭐 괜히 뭐 딸 행세, 뭐 딸 아빠 생색낼 일 있나. 단비야. 어, 야!
뭐야?
단비야, 사랑해. 축복해. 아, 아빠 지금 살짝 낮잠 자고 일어났더니 조금 정신이 드네. 단비야, 엄마 지금 못 주무셔서 엄마 이제 쉬셔야 되는데.
엄마 못 잤거든.
그래서 아무리 그래도 그것 때문에 영상 올리는 거지.
아니, 내가
아니, 아무리 그래도 고기 굽는 거랑, 어?
고기 구울까 말까 생각하는 거야.
단비랑 있는 거랑을 비교해서 모르겠다니. 단비야, 아빠는 이해가 안 돼. 단비야, 사랑해. 안녕.